님들 이거 나만 이럼? 가끔 가격이 진짜 이해 안 되는 카메라들이 있음. 먼저 후지 X105 2020년에 169만원에 나온 카메라인데 현재 중고가가 180에서 200임. 신품이 아니라 중고가 이럼. 심지어 후속작 X106는 정가보다 60에서 70 더 비싸게 기본 260에 거래됨 크크. 요즘도 공홈에 가끔 매물 풀리긴 하는데 그거 사면 바로 60 버는 거임. 후지필름몰에서 알림 go go 크크. 참고로 full frame인 소니 A7C는 새 상품이 250임 크크. 물론 장점도 있음. 광학식 뷰파인더 f2.0 밝은 조리개 렌즈로 결과물 플러스 감성은 확실함. 근데 단렌즈에 렌즈 교환식도 아닌 5년 지난 카메라를 중고로 그것도 웃돈을 주고 사는 게 맞는 걸까? 두 번째는 리코 GR3X HDF임. 이 카메라는 기존 GR3X에 HDF 필터를 넣고 가격을 올린 건데 크크. 이건 미스트 계열 필터라 감성샷 찍기에 좋은 건 사실이지만 정가가 170인데 중고는 200까지 감. 그래도 이번에는 색깔 에디션 장사는 안함. 그거 안 한 게 어디냐 싶음. 아참, 필터를 끼운 거니까 당연히 기존에 있던 ND 필터는 빠짐. 마지막은 콘탁스 T3임. 사실 크게 별건 없고 90년도에 출시된 하이엔드 필름 카메라임. AF 느리고 AS도 안됨. 근데 GD, 제니, 켄달 제너가 들고 나오더니 100만원 하던 게 300까지 뛰어버림 크크. 다시 말하지만 필름 카메라임. 크크크. 가격이 성능도 희소성도 아님. 그냥 셀럽발임. 이거 살바에 돈 모아서 그냥 라이카 살듯. 님들 뭐가 제일 말 안 된다고 뽕.